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아이, 한 주간 잘 지냈나요? 밖에 날씨가 어때요? 엄청 춥지 않아요? 엄청 춥죠? 여러분들 이런 추운 날에 하는 게 뭐가 있나요? 게임! 그리고요. 눈싸움 또. 눈사람도 만들어요. 그리고요. 추울 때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나요? 혹시 따뜻한 옷을 입진 않나요? 그렇죠? 여러분 오늘 따뜻한 옷 입고 온 친구들? 오, 많은데 잠바도 하나 더 입었어요. 자, 전도사님이 옛날 옛날에 아니다. 지금 날씨를 보니까 엄청 좀 춥죠? 전도사님이 옛날 옛날에 이렇게 엄청 추운 날씨가 한번 있었어요. 너무 추워서 밖에 나가니까 모든 곳이 다 얼음으로 변할 정도로 완전히 추운 그런 날씨가 있었던 적이 있어요. 그때 어머니께서 전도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경규야, 경규야, 밖에 나가니까 추우니까 따뜻하게 내복을 입고 가지 않을래? 라고 했던 거야. 에? 엄마, 내복을 입는다니요. 내복을 입으면은 운동하기도 뭐 이렇고 옷도 너무 부해 보이고 해서 전도사님은 내복을 입기 싫어했어요. 그래서 어머니, 저는 내복을 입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입어라 안 입는다, 입어라 안 입는다 이렇게 싸웠어요. 그리고 나서는 누가 이겼을까요? 당연히 전도사님이 이겼죠. 그래서 어렸던 철이 없었던 전도사님은 내복을 입지 않고 나갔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덜덜덜덜덜 감기에 걸리고 말았어요. 그때 생각을 했어요. 아, 그때 내 생각이 아니라 엄마의 말을 잘 들었다면은 전도사님이 아, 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좀 더 멋있어 보이고 좀 가벼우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라는 것이 아니라 어머니께서 전도사님 건강이라든지 모든 것을 다 고려해서 걱정하는 마음으로 챙겨줬던 것을 말씀을 순종했다라면은 전도사님 그때 감기를 안 걸렸을 거예요. 그러면 한번 우리 한번 고민을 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우리 혹시 엄마 혹은 아빠, 친구들이 너희들 이렇게 이렇게 해 라고 말하는 적이 있었나요? 없었나요? 있었나요? 없었나요? 그래, 그런 말 들을 때 여러분들 기분이 좀 어때요? 하기 싫고 왜 나한테 그런 말 하지? 그런 생각이 들 경우가 있나요? 자, 여러분, 전도사님이 만약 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해서 내복을 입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요? 감기에 걸렸을까요? 안 걸렸을까요?
당연히 안 걸렸겠죠. 그리고 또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고 또 맛있는 것도 먹고 했었겠죠. 근데 전도사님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내 생각대로 할 거야 라고 하다 보니까 감기에 걸렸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아나요? 성경에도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내 생각에는 그게 틀렸어 라고 이야기한 그 사람이 있거든요. 오늘 그 사람에 대해서 찾아볼 건데요. 자, 우리 제목 큰 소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생각에는 이게 틀린 것 같은데 라고 이야기한 그 성경 인물을 찾아볼 건데요. 나아만 장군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1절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열왕기하 5장 11절 말씀. 오, 안 찾았네. 열왕기하 5장 11절. 와, 서연이 너무 잘했는데? 열왕기하 5장 11절. 열왕기하 5장 11절. 열왕기하는요, 왕하라고 적혀있거든요. 한번 찾아볼까요? 여기 보니까 왕하, 열왕기하. 다 찾았나요? 자, 다 찾은 줄 알고 전도사님이랑 여러분들이랑 천천히 또박또박, 그런데 엄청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볼 거예요. 시작! 나아만이 화가 나서 그곳을 떠나며 말했습니다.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아멘. 큰 소리로 아멘. 자, 우리 구호 한번 할까요? 우리는 환희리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다시 한번 큰 소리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환희리 달콤한 말씀을 향하여. 여러분들, 여기가 어딘 줄 아나요? 아, 여기 장소가 어딘 줄 아나요? 그렇죠, 광화문이죠. 자, 여기 있는 이 멋있는 사람, 동상, 이순신 장군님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군, 멋있는 장군 이순신 장군이 떠오르잖아요. 자, 이순신 장군은 키가 커 보이나요? 작아 보이나요? 엄청 크고 뭐 싸움도 잘할 것 같지 않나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군, 용사, 군인, 이런 건 어떤 이미지예요? 어떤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장군, 용사.
우리나라 지키는 사람, 멋있는 사람, 또 뭘 또 잘할 것 같아요? 싸움도 잘할 것 같고, 그리고 몸에 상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그렇게 튼튼하고 건강해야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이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장군은 몸도 건강하고 튼튼하고 싸움도 잘하고 키도 크고 모든 걸 다 좋은 그러한 사람인 것 같은데, 성경에 나와 있는 이 나아만 장군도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한데 약간 다르거든요. 자, 우리 밑에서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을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는 강하고 용감한 사람이었지만 문둥병에 걸려 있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나아만 장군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성경에서 말하는 나아만 장군이 정말로 강하고 이순신 장군처럼 강하고 용감하고 멋있는 장군이었는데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 그게 뭐냐면 따라해볼까요? 문둥병! 문둥병! 여러분 혹시 문둥병이 뭔 줄 아나요? 문둥병 아는 친구들? 안 돼, 안 돼. 자, 문둥병 아는 친구들? 자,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 손 한번 볼까요? 손? 손 한번 봅시다. 자, 손 한번 이게 피부를 한번 잡아볼까요? 좀 최대한 많이 한번 늘어뜨려 봅시다. 아프죠? 근데 얼마큼 늘어나나요? 많이 안 늘어나죠? 근데 문둥병 걸린 사람은요, 이 피부가 너무너무 약하고 이상한 게 많이 나서 이렇게 쫙 하면 피부가 떨어져 나갈 정도로 엄청 심각한 병이에요. 근데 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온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힘들고, 그리고 그 옆에 가기조차도 싫어하는 그러한 사람이 바로 문둥병 걸린 사람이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우리 지금 현대처럼 좋은 병원이라든지 주사기 이런 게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그러니까 치료가 너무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나아만이라는 장군이 계속 계속 누구도 만나고 또 저기도 가고 또 잘한다는 의사도 만나보지만 자기의 그 문둥병 아직까지 치료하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아무리 강한 용사이지만 이 문둥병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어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 이제 나아만 장군의 이제 아내였던 그 이제 여주인이 있었고요. 그 주인의 여자 하인이 있었어요. 이 여자 하인은요, 어디서 왔냐면요, 이스라엘, 특별히 사마리아라는 그 지역에서 온 사람이에요. 그러면서 그 나아만 장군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런 식으로 얘기해요. 주인님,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제가 살고 있었던 동네 이스라엘, 특별히 사마리아라는 지역에 엄청 대단한 예언자 혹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선지자가 있었어요. 그 사람을 만나면 반드시 치유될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해줬던 거예요. 그러면 그 나아만 장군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바로 짐 싸고 이스라엘 즉 사마리아로 가려고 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든 이 치료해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든 치료하기 위해서 그 지역으로 가려고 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이 나아만 장군이 다른 나라 장군이었기 때문에 함부로 갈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어떤 왕을 통해서 가겠습니다, 치유받기 위해 가겠습니다 편지를 보내기도 했는데, 그 편지를 읽었던 이스라엘 왕이 이렇게 생각한 거야. 아니, 너희들 그냥 병을 치료하러 왔지 왜 나한테 오는 거야? 너희들 그냥 온 것이 아니라 나와 싸우려고 그렇게 이유를 찾으려고 온 거지. 거짓말해서 나 아픕니다, 치유하려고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왔지만 결국은 우리 이스라엘을 괴롭히려고 왔지 라고 이야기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아만은 너무 억울한 거죠. 아니, 나는 그냥 병을 치유하고 싶어서 왔는데, 아니 왕이시여 이렇게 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지만 왕은 믿지 않았어요. 근데 그때 한 명의 선지자가 나타납니다. 따라 읽어볼까요? 시작! 큰 소리로 시작! 엘리사! 엘리사가 이 왕이 정말 힘들어하는 그 소리를 듣고, 왕이시여 가만히 계십시오. 나아만 장군님 저한테 오십시오 라고 했던 거예요. 제가 그 사람입니다. 얼른 오십시오. 우리 집 오십시오 라고 했더니 자, 갔어요. 나아만 장군이 그 집으로 갔어요. 그러면은 자, 나아만 장군은 다른 나라의 엄청 유명한 왕, 아니, 엄청 유명한 용사 장군이었고요. 뿐만 아니라 돈도 많고 누구를 만나도 항상 그 사람의 머리를 숙이는 그런 명예로운 사람이었는데요. 엘리사가 그런 그 명예로운 사람이 왔을 때 인사하러 가야 될까요? 안 가야 될까요? 가야 되겠죠. 근데 엘리사가 인사를 안 가고 그 엘리사의 종 혹은 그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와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생뚱맞게 한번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단강에서 7번 씻으세요. 에? 아니 저기요, 저는요 저기 있는 멀리 있는 나라에서 정말 힘들게 여기까지 왔어요. 근데 저는 제가 있는 나라에서는 정말로 존중받고 또 다른 사람이 항상 나를 보면 먼저 인사하고 그런 사람이었는데, 아니 인사도 안 오고 또 인사도 안 하는데 생뚱맞게 갑자기 저기는 요단강에서 7번 씻으라고? 내가 살고 있는 동네 그 강이 훨씬 더 깨끗하겠다 라고 불평불만하고, 에휴 저 사람은 아니야 라고 돌아가려던 차에 저기 있던 오른쪽에 있는 그 나아만의 신하가, 아 장군님 그래도 마지막이니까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장군님 한 번만 더 그 말씀을 순종해봐서 해봅시다 라고 했던 거예요. 자 한번 5장 11절 오늘 본문인데요. 큰 소리로 한번 천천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나아만이 화가 나서 그곳을 떠나며 말했습니다. 나는 적어도 엘리사가 밖으로 나와 내 앞에 서서 그의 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병든 자리에 손을 얹고 문둥병을 고칠 줄 알았다. 내 생각에는 내 생각에는 최소한 엘리사가 당신의 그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막 부르면서 문둥병을 만지면서 또 깨끗한 그런 회복되는 그 기적을 볼 줄 알았는데 지금 이게 뭐냐? 내 생각에는 저기 요단강, 더러운 요단강에 7번 씻는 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내 문둥병이 치유받을 수 있을까? 내 생각에는 그게 틀렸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아만 장군이었다면은 그렇게 7번을 가서 씻으십시오. 멀리서 와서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떤 마음이 들 것 같아요? 조금 이상하겠죠? 좀 많이 이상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그 나아만은 그래, 그 신하의 말을 듣고 한번 씻어봐야 되겠다. 씻으니까요, 우와, 옆에 있었던 이 모든 문둥병이 깨끗하게 된 거예요. 아무런 상처도 아무런 흉터도 남지 않고 이 문둥병이 완전히 깨끗하게 없어진 거예요. 그때 나아만이 깨달은 거예요. 그렇구나. 이 세상의 진정한 왕 혹은 진정한 신은 오직 이스라엘 하나님밖에 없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렇구나. 내 생각에는 이게 옳다고 생각했었는데, 내 생각에는 이게 맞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맞는 거구나라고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 가면서 엘리사에게 선물을 주는데 엘리사는 제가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하면서 선물을 받지 않았죠. 자, 여러분들 한번 조사해 볼까요? 말씀을 정리할게요. 엘리사는, 나아만 장군은 깨달은 거예요. 자기 생각보다 혹은 자신의 그 뜻보다 더 중요하고 더 옳은 것이 있다는 거예요. 한번 전사에 따라해 볼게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중요하고 우리가 믿고 따라야 할 방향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매일 어묵하고 있잖아요. 어묵을 하는 이유도 무엇이냐면요, 매일매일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기 위해서 어묵을 하는 거예요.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너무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따라 항상 겸손한 그런 허니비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전사님 허니 액션 해볼게요. 허니. 전사님 허니 하면 여러분들 액션 크게 하는 거예요. 허니 액션! 이번 주 허니 액션 큰 소리를 읽어봅시다. 시작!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내일부터는 또 학교를 가거나 유치원을 갈 텐데 거기서도 하나님, 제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 저에게 말씀해 주세요. 제가 무엇 하기를 원하십니까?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라고 항상 기도하고 주님의 뜻을 묻는 그런 허니비 친구들 됩시다. 아멘. 자, 우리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할 건데, 하나님 제 삶의 주인이 되어주세요. 제 삶을 다스려주세요. 나의 삶의 진정한 왕이 되어주세요. 라는 그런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왕이.